올해부터 종교인 과세가 시작되면서 지난 10일 반기 소득 신고를 끝낸 교회들도 있습니다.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은 처음 시행되는 종교인 세금 신고를 돕기 위해 P-TAX를 개발했습니다. P-TAX를 통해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을 오요셉 기자가 소개합니다.
올해 처음 시행된 종교인 과세 대상 목회자들이나 교회 직원 가운데 반기 소득 신고를 신청한 사람들은 지난 10일 처음으로 소득 신고를 했습니다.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은 이처럼 소득 신고와 세금 납부 과정에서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인터넷 세무대리 서비스라 할 수 있는 P-TAX를 개발했습니다.
매월 받는 사례비 아니면 또 목회활동비 아니면 학자금, 식대, 또 차량 유지비 이런 부분들을 매월 지급하는 항목들을 입력만 하고 이게 우리 이번 달 전체 항목이다 하고 마감 처리하면은 거기서 국세청에 신고될 수 있는 세금 계산도 자동으로 다 되고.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이 개발한 P-TAX의 인터넷 주소는 www.ptax.kr입니다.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은 P-TAX를 무료로 개방하고 있으며 회원이 원할 경우엔 세무 대리인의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줄 계획입니다. P-TAX를 통해 소득신고와 세금 납부를 하려면 홈페이지에 접속한 뒤 목회자 개인과 교회 정보를 등록하고 회원에 가입해야 합니다. 이어 교단 정보와 교회 이름, 교회의 고유번호 등 교회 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목회 활동비와 식사대, 육아수당, 장학금 같은 교회가 사용하는 비과세 항목을 입력한 뒤 다른 항목들은 과세소득으로 분류해 입력합니다. 목회직과 일반직을 구분하는 교회 내부의 목회자 정보를 등록하면 됩니다. 목회자는 근로소득이나 기타 소득으로 신고할 수 있으나 일반직은 반드시 근로소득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각종 소득이나 인적 관련 정보를 빠짐없이 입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첫 번째는 교회가 지급하는 항목들의 그 성격을 정확하게 좀 구분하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나가는 전체 금액 이 누락되지 않게 거기다 시스템이 입력이 되면은 그럼 필요한 세금은 다 같이 반영이 되게 됩니다.
목회자의 소득신고를 사례를 받은 다음 달 10일까지 입력하면 내년 연말정산 때 자동으로 세금이 계산됩니다. 목회자는 매년 2월 연말정산으로 세금을 신고하거나 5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은 회원들이 원할 경우 국세청에 소득신고를 대행해줄 계획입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